더 배우는 부모 생활, 아이를 키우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되는 책, 클래스, 영화, 연극, 기타 문화생활들을 저희가 좀 소개를 하려고 해요.
예전에 시즌에서는 초기 신생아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육아용품, 핫한 아이템들이었다면 이제는 조금 그 범위를 넓혔어요.
어. 저희가 그렇게 넓혔던 이유가 있잖아요. 예전에 저희가 이렇게 소개하고 이랬던 용품들은 실제로 막 써보고 좋아서 추천하고 이랬던 게 있었는데 지금 우리 애들이 다 컸잖아요.
하, 그렇습니다.
<laughs>
초등학교 일 학년 입학 축하드려요.
아직 입학 못했습니다. <laughs> 나중에 만약에 협찬이 들어오면 그거는 해도 되지 않을까요?
해줘도 될 것 같아요.
어.
맞아요. 그리고 또 언제든지 또 임산부가 될 수 있기 때문에.
어, 기다려주세요.
<laughs>
선생님이 둘째 가질 때까지. <laughs> 오늘은 책이죠, 선생님.
자, 우리 민결이 어머니 선물입니다. 아홉 살 성교육 사전. 남자아이 몸과 마음에 대한 책입니다. 우리 남자아이 성교육하면 떠오르는 분이 있죠.
손경이 선생님.
그렇죠.
<laughs>
아들 엄마로서 아들 성교육 새로운 장을 여신 분이죠.
어.
손경이 선생님이 지으신 책이에요. 아들 키우는 엄마들은 많이 걱정을 해요. 그쵸?
걱정스럽죠. 피해자도 되지 않, 않아야 되겠지만 가해자도 되면 안 되니까요.
그렇지만 음, 맞아요. 맞아요.
그 자녀교육서로 당황하지 않고 웃으면서 아들 성교육하는 법, 그리고 움츠러들지 않고 용기 있게 딸 성교육하는 법, 이 두 권을 다산에듀에서 내서 출간을 했었는데 그때 되게 인기가 많았거든요.
그렇죠.
근데 이 책 같은 경우는 지금 남자아이 버전인데 아마 딸아이 버전도 여자아이 버전도 나올 것 같아요.
나올까? 음, 맞아요.
그죠? 음.
근데 이게 왜 좋냐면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나와서 애기랑 같이 볼 수 있어요.
같이 봐도 될 정도로.
짜잔! 특히 저는 이제 몇 가지 마음에 드는 부분이 있는, 있었는데 엄마가 나 때문에 회사를 관두셨어요 라는 제목이 있어요. 남자애들이 세상을 바라볼 때 여자라고 생각하는 인식되는 게 자기 엄마죠. 엄마는 당연히 육아하는 건가? 엄마는 왜 일을 안 할까? 이제 이런 거에 대한 의문? 그거에 대해서 엄마가 회사를 그만둔 건 아, 너희 때문이 아니야. 너희 때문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불공정한 탓 때문에 엄마가 부득이하게 조금 일을 많이 할 기회를 잃어버렸다. 근데 하지만 세상이 좀 더 좋아지면 엄마도 아이 키우면서도 나가는 거고 아빠도 같이 아이 키우면서 나가는 세상이 될 거야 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을 거야 라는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.
음.
그래서 조금 더 이제 애들한테 어떤 가족의 역할이라든지 성장 과정에서 또 남자아이들한테 나오는 거 있죠.
음.
무서워도 참아야 돼요. 이런 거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해주는.
음. 이게 마음편이죠. 근데 몸편 같은 경우에는 아이의 몸의 변화, 그런 것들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왜 아들이 가끔 물어요.
아, 음,
엄마 나 어떻게 태어났어? 라던가 엄마 내가 어떻게 생겼어? 라던가. 그 순간 되게 당황스럽거든요.
맞아요.
그럴 때 이 책에서 나온 이런 얘기들 참고로 들려줘도 될 것 같아요.
남자의 볼록한 음경과 여자의, 여자의 오목한 음순이 블록처럼 서로 끼어지면서 만나면 남자의 몸에 있던 수억 개의 정자가 여자 몸으로 쑥 들어가. 그래서 그 정자 하나가 여자 몸속에 있는 난자와 만나 이를 임신이라고 말한다. 우리가 항상 성교육에서 빼먹었던 부분이 있어요.
음.
음경과 음순에 대한 이야기를 아주 고급스럽게.
음.
그래서 저도 이 용어를 어떻게 해야 될까?
음. 블럭이라는 얘기가 참 좋네요.
음, 끼워 맞추듯이. 근데 사실 이렇게 성기에 대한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될지 이제 고민을 저도 되게 많이 했거든요. 되게 저질스러운 단어가 많잖아요. 뭐 이건 너무 장난스럽고 여자
<laughs> 삐 처리해야 돼요. <laughs> 부분 부분 읽으셔도 되고 여기 아이들 유아 자위나 그런 것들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 같이 읽어보기 좋을 것 같고요.
음, 맞아요.
혹은 엄마가 먼저 읽고 우리 애가 요 부분에 대해서 궁금해했었으니까 같이 그 챕터는 같이 한번 읽어볼까 해서 이야기하는 식으로 좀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
아, 포경수술에 대한 이야기도 있는데 이거 보고 이제 네가 선택해. <laughs> 엄마만을 위한 책이 아니라 엄마랑 애기랑 같이 보는 책, 그래서 같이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 있는 책이어서 좋을 것 같아요.
<laughs> 음. 재밌게 보실 수 있는 책입니다. 두 권 추천합니다.